안녕하세요. 군단TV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주식 사기꾼 군단입니다. 아, 예, 오랜만인가요? 일이 바빠가지고 피곤하니까 동영상 찍기도 싫네요. 오늘은 뭐 종목 추천이나 이런 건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 유동성 장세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려고 해요. 최근에 코스피가 이제 2500을 돌파하고 삼성전자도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서 이제 최고점을 찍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한데, 이제 지금도 고점 논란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쵸? 이게 더 싸지는 거냐, 아니면은 진짜 코스피 3000 가냐, 백두산이 보인다 뭐 이런 얘기 많이들 하는데, 네, 백두산은 대충 2740으로 알고 있어요. 2700이나 2800 정도까지는 간다라고 전문가들이 많이 예측을 하는데, 주가의 상방 하방은 전문가라고 해서 맞출 수 있는 게 아니죠. 근데 이제 질병 때문에, 그 질병 때문에 이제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많이 팔았는데, 자신들이 팔았던 물량을 다시 확보하려고 하면은 어쨌든 주식을 구매를 해야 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개인들이 팔 때까지 좀 주가를 흔들면서 밑에서 잡아서 살 것이냐, 아니면 올라간 지금 가격에 살 것이냐를 보고 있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올라간 가격에 샀어요. 4조 가까이를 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DDR5로 인한 이제 반도체 시장에 이제 사이클상 호황기가 올 거다라고 많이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 하이닉스, 뭐 미국의 엔비디아, 그 다음에 AMD, 그 다음에 같은 반도체 기업들이 지금 다 주가가 상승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번에 인텔의 낸드 사업부를 10조나 주고 사오면서 이번 그런 반도체가 이제 많이 팔리는 사이클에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걸었다고 할 수가 있죠.
너무 비싸게 주고 사온 거 아니냐고 하는데, 지금 인텔이 그 PC 부분 반도체에서 지금 AMD한테 한 대 맞았다고 너무 저평가되는데, 아직까지는 인텔이 이렇게 벌어들인 돈 자체는 세계에서 탑3 안에 드는 기업이에요. 서버 반도체 시장의 거의 90%를 독과점하고 있기 때문에 버는 돈 자체는 AMD보다 몇 배 더 많이 버는 회사고요. 이제 7나노 공정이 늦어지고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지금 많이 하락세라고 하는데, 이제 버는 돈 자체가 지금 당장에 줄어드는 건 아니니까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기업이고, 어쨌든 이제 10조면은 적당한 가격인 것 같은데, 이제 하락하는 인텔한테 10조나 줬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막, 아, 뭐 너무 돈을 많이 쓴 거 아니냐 하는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하이닉스는 이렇게 10조가 아니라 20조를 줘서라도 사와야 되는 게 지금 기업의 생사가 걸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낸드 사업부가 이제 삼성 때문에 치킨 게임이 이제 가속화되고 하면은 이제 삼성은 뭐 같은 나라 기업이라고 이제 봐주는 거 없어요. 무조건 가격 경쟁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그 마진이 줄어들게 되면은 삼성은 솔직히 반도체 부분에서 이익이 적게 나더라도 휴대폰이나 가전제품이나 뭐 파운드리 분야에서 이익을 보면 되는데, SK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그거 하나가 이제 주력 사업이기 때문에 이제 사업의 이제 다변화가 안 이루어진 사업의 이제 한계점이라고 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서글픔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낸드를 이제 뺏어오는 게 삼성으로부터 시장을 필요했기 때문에 이제 뭐 당연히 인텔과 손잡으면 시너지 효과 그런 것도 누릴 수 있으면 좋고요. 뭐 못 누려도 크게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적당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투자를 안 했으면은 이제 SK 하이닉스의 가치를 더 낮게 평가했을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번에 드는 생각이, 많은 전문가들이 그러잖아요. 이번 사태랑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속도의 주가 반등 이런 거는 주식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저도 솔직히 이렇게 10년 동안 이 바닥에 있으면서 흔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W자 모양 아시죠? 올라갔다가 다시 바닥 찍는 거, 쌍바닥 모양으로 회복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V자 반등, 뭐 로켓 반등 이렇게 할 줄 몰랐는데, 너무 예상과 다른 흐름이긴 한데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런 양적 완화와 이제 제로 금리, 그러니까 돈을 다 푸는 이런 세계적으로 돈을 다 푸는 시기는 처음 있는 일이니까 뭐 미국이면 미국, 유럽이면 유럽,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경제가 안 좋았던 적은 있어도 아시아면 아시아, 이렇게 아시아, 유럽, 미국 이런 식으로 모든 대륙이 다 동시에 힘들었던 적은 처음 겪는 일이니까 주식의 대가들 이제 뭐 레이 달리오나 워렌 버핏, 뭐 하워드 막스 <laughs> 맞나? 말 실수했으면 어떡하지? 어쨌든 주식의 대가들도 다 처음 겪는 일을 하니까 신기하고 이 순간에 제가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그런 주식을 90년 넘게, 아, 거의 80년 넘게 투자한 워렌 버핏도 처음 겪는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런 현상을 지금 제가 겪고 있는 거잖아요. 어쨌든 신기한 것 같아요. 2400 부근부터는 저도 약간 고점이라 생각해서 현금 비중을 늘리고 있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 돌아가신 거랑 반도체 호황이랑 어느 게 더 셀까, 이제 뭐 상속세도 내고 해야 된다고 하니까 이제 그래서 상속세 때문에 주가 하락을 유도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하락이랑 반도체 호황 사이클이 돌아온다라는 이제 호황론이랑 이제 부딪혀서 이제 약간 박스권을 계속 횡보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한순간에 딱 치고 64,000원 넘어까지 올라가는 걸 보고 아, 역시 저력이 있는 회사구나라는 걸 한 번 더 느꼈고, 그쵸. 저도 알고 있었으면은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니고 그냥 다 삼성전자 사서 들고 있었을 텐데 58,000원일 때 아, 당분간은 이 가격이 유지되겠구나 하고 이제 관망을 했죠. 믿음이 없었던 걸 수도 있고 어쨌든 또 개인적으로는 지금 당장 삼성전자보다 더 싼 기업들이 눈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다른 기업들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자금을 썼기 때문에 여력이 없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네요. 변명을 조금 하자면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코스피가 2500을 돌파한 거는 이제 정말 축하한 일이고 2600을 돌파할지 어떻게 될지는 이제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저는 추가 매수를 한다면 이제 2차 전지, 배터리 산업에 투자를 할 건데요. 이미 많이 올라서 재미없지 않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지금도 많이 오른 건 맞는데 2025년이나 2026년을 바라보니까 지금도 싼 가격인 것 같아서 뭐 이제 스마트카라고 하더라고. 이제 전기차라고 하면은 이제 구시대 사람이고 이제 이런 자율주행 이런 소프트웨어를 이제 가지고 있는 전기차를 이제 스마트카라고 하더라고요. 스마트폰과 자동차의 합성어라고 하는데 그게 스마트카뿐만 아니라 이제 뭐 휴대폰이 됐든 뭐 이런 디지털 기기가 됐든 사물 인터넷이 됐든 AI가 됐든 로봇가 됐든 이제 모든 분야에서 전기를 필요로 하고 그 전기를 저장하는 배터리가 필요할 거기 때문에 배터리 산업 자체가 굉장히 커질 것 같다라는 전망을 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이런 배터리 산업에는 장기적으로 5년 이상 썩어도 되는 돈 위주로 넣을 거고 이제 단기 자금은 절대 넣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개인적으로는 LG화학은 소액 주주들을 배신을 했기 때문에 절대 투자하지 않을 거고 투자한다면 SK이노베이션이나 삼성 SDI 쪽으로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만약에 LG화학이 그 배터리 기업을 LG솔루션으로 이제 분사를 할 거잖아요. LG솔루션이 나오면은 생각해볼 수도 있는데 이제 LG화학일 때 이제 그 개인 주주들의 반대도 이제 강행한 거, 심지어는 연기금, 국민연금도 반대를 했어요. 소액주주들의 이익을 해치는 행위라고 해서. 근데 또 이제 그 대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이제 소액주주들의 눈물을 흘리게 하는 모습을 보고 실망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배터리 업체 중에 한국에서 1등 LG화학이 맞는데 언제든지 LG솔루션도 주주 가치를 훼손시킬 수 있는 결정을 할 수도 있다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 삼성이나 SK 쪽으로 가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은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의 시장 점유율보다는 주주 가치가 훼손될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을 안고 가는 게 훨씬 더 큰 리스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린 결정이고 이제 뭐 작은 이제 뭐 건전지 재료 업체에도 관심을 가지고 투자할 계획입니다. 유바 안녕. 제가 폰을 새로 샀는데 화질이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네요. 안녕.